다 죽어가는 사람 숨 붙여놓는 게 무슨 의미가 있다고? 시어머니의 궁시렁거림에 화가 났지만 감정 소모하고 싶지 않아 그냥 못 들은 채 했어요. 당시 시어머니가 제 카드를 쓰고 있었거든요. 맘 같아선 빼앗고 싶었는데 그랬다간 더 난리를 치실 것 같아 참았죠. 어쨌든 다들 조금씩만 돈 아껴 써주세요. 당신도 부탁할게. 그래, 알았어. 걱정하지 마. 남편은 남편대로 건성으로 대답하는 폼이 영 불안했는데요. 아니나 다를까 그날 이후로도 남편의 소비는 여전히 줄어들지 않았어요. 그래도 시어머니는 제 눈치가 보였는지 쇼핑 정도는 자제하는 것 같았는데요. 남편은 전보다 더 펑펑 돈을 써대더군요. 내역을 보니 대부분 영화 프로덕션 사람들과 술을 마시거나 골프를 치며 쓴 것 같았어요. 결국 저도 화가 폭발하고 말았죠. 당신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내가 돈 좀 아껴 써달라고 했잖아. 당장 엄마 병원비로 허리가 휠 지경인데 당신까지 정말 왜 이래? 미안해 여보. 근데 진짜 영화 제작이 코앞이라서 어쩔 수가 없어. 지금 프로덕션 사람들 마음 잡아놓지 않으면 이대로 또 시나리오 엎어질 거고 그럼 난 이도저도 아니게 된다고. 돈으로 로비해서 될 영화라면 그냥 엎어지는 게 낫지. 실력으로 돼야 진짜 아니야? 그건 당신이 영화판을 몰라서 하는 소리야. 이 판은 결국 다 돈이라고. 그럼 어떡해? 당신 영화 찍겠다고 우리 엄마 죽이라는 거야? 당장 내일도 병원비 내야 하는 날인데 오늘 카드값으로 돈이 다 빠져나갔어. 이거 어떡할 거야? 어떡할 거냐고? 아우, 그놈의 돈, 돈, 돈! 아, 그만 좀 해! 아, 이래서야 내가 영화를 찍을 수나 있겠어? 영화 하려면 사람들 만나서 인맥 관리도 하고 쏠 때는 시원하게 돈도 써야 하고 그런 거지. 이러다간 평생 나 영화는커녕 집구석에 주저앉기만 하면 어쩔 거야? 뭐 그럼 당신 속이 시원하겠어? 당신 영화 하지 말라는 게 아니잖아. 그럼 내가 지난 몇 년간 묵묵히 당신을 기다려줬겠어? 근데 지금은 상황이 다르잖아. 우리 엄마 당장 언제 어떻게 되실지 모른다고. 내가 이 말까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 아버님 치매 간병한 게 누군데. 어머님도 당신도 요양원 보내는 거 싫다고 해서 결국 내가 다 했잖아. 아버님 똥오줌 받아내가면서 볼 꼴 못 볼 꼴 다 봐가면서 자그마치 10년을 모셨어. 근데 어떻게 당신은 우리 엄마한테 아무것도 안 하면서 돈 좀 아껴 써달라는 내 말마저 무시해?
그 말에 남편은 양심에 찔렸던 걸까요? 아니면 욱했던 걸까요? 뜻밖의 말을 하더군요. 아이, 그깟 간병이 뭐 그렇게 대단한 거라고. 아이, 좋아, 알겠어. 장모님 간병 내가 할게. 뭐? 엄마 간병을 당신이 하겠다고? 아이, 그래. 지금 간병비만으로도 달에 몇백씩 깨지고 있는 거 아니야? 내가 장모님 간병할 테니까 그 돈 나 줘. 그럼 됐지? 지금 진심으로 하는 소리야? 그냥 하는 말 아니고? 아, 진심이야. 우리 아버지 살아계실 적에 당신이 고생한 거 내가 왜 모르겠어. 내가 이제 그 은혜 갚을게. 대신 당신도 그 간병인 쓰던 돈만큼 나 쓰게 해줘야 돼. 남편의 손에 엄마를 맡긴다는 게 불안하기도 했어요. 하지만 아무렴 남의 손에 맡기는 것보단 낫겠지 싶더군요. 그만큼 돈을 아낄 수 있다는 것도 거부할 수 없을 만큼 유혹적이었고요. 결국 전 남편의 제안을 받아들였고요. 다음날 바로 간병인을 해고했네요. 그러지 말았어야 했는데 그땐 정말 까맣게 몰랐어요. 남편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인간 말종이라는 걸 말이죠. 처음 한두 달만 해도 남편은 엄마를 성심성의껏 잘 돌보는 것 같았어요. 아무래도 남편 혼자 엄마를 돌보는 건 힘들어서 가게 오픈 전 낮 시간엔 제가 가 있고요. 오후부턴 새벽까지 주로 남편이 곁을 지켰는데요. 병원 사람들이 그렇게 남편 칭찬을 많이 하더라고요. 옆에 붙어서 욕창 생기지 않게 몸도 자주 닦아주고 이런저런 말도 걸어준다면서 말이죠. 남편 말로는 돌아가신 아버지 생각이 나서 간병을 차마 대충 할 수가 없다 하더군요. 생각지도 못한 남편의 지극정성에 얼마나 감동했는지 몰라요. 너무 고마워서 남편이 주말에 영화 프로덕션 사람들을 만나러 갈 때마다 없는 살림에 따로 용돈까지 쥐어줬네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그날도 어김없이 가게에서 정신없이 일하고 있었는데요. 문득 달력을 보니 전날이 남편 생일이었지 뭐예요. 너무 정신없이 살다 보니 까맣게 잊었던 거예요. 너무 미안한 마음에 부랴부랴 가게 한켠에서 음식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평소 남편이 좋아하던 제육볶음에 미역국을 끓였고요. 직원들에게 가게 마감을 부탁한 뒤 저는 택시를 타고 병원으로 향했죠. 생일날까지 병원에 있게 한 건 너무 미안해서 하루 정도는 쉬게 해줘야겠다 싶더라고요. 내색은 안 해도 얼마나 힘들겠어요.
새벽 시간대 병동은 조용했어요. 안면이 익은 간호사와 인사를 나누고 조심스럽게 엄마가 있는 병실로 향했죠. 반쯤 열린 문틈으로 남편이 침대맡에 등을 보이고 앉아있는 게 보이더군요. 반갑게 부르려던 것도 잠시 저는 멈칫했어요. 자세히 보니 남편이 누군가와 통화를 하고 있었거든요. 이 시간에 누굴까 싶어 가만히 귀를 기울여 보니 시어머니 같더라고요. 엄마. 나 밥 먹었지. 엄마는? 아, 그랬어? 아이, 내 생일인 것도 몰랐네. 방해하고 싶지 않아 통화가 끝날 때까지 기다리기로 했어요. 복도 의자에 앉아 있으려고 몸을 돌리는데 갑자기 남편이 한껏 짜증을 내면서 목소리를 높이는 게 아니겠어요? 아이, 몰라. 벌써 병원비만 얼마가 들어갔는지. 어차피 죽을 노인네한테 거의 1억을 꼬라박았다니까. 이건 그냥 땅에 돈을 버리는 꼴이야. 오늘도 원무과에서 이달치 내야 하는 돈 확인하고 왔는데, 아우, 아까워 죽겠다 진짜. 아이, 돈줄을 영재 엄마가 쥐고 있으니까 뭐라고 말도 못하겠고, 아이, 반송장인 이 노인네한테 들어간 돈이면 벌써 영화 한 편은 찍고도 남았겠구만. 아무렇지 않게 엄마를 향해 반송장이니 어쩌니 비아냥대는 남편의 목소리를 듣고 있자니 피가 거꾸로 솟는 것 같았어요. 돈 한 푼 안 벌어오는 백수 주제에 제가 번 돈 제가 엄마한테 쓰겠다는데 그게 잘못은 아니잖아요. 제 앞에선 자기가 간병하겠다는 둥 큰 소리 쳐놓고 뒤에서는 어떻게 자기 엄마랑 그따위 망발을 지껄일 수 있는지 실망을 넘어 배신감마저 느껴지더군요. 그대로 들어갔다가는 싸움밖에 안 날 것 같더라고요. 하지만 남편의 경악스러운 만행은 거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갑자기 제 귀에 너무나 충격적인 말이 꽂혔습니다. 아이, 그러다 큰일 나는 거 아니야? 아이, 진짜? 괜찮다고? 그럼 엄마 말대로 호흡기 잠깐 떼볼까? 말이 끝나는 것과 동시에 남편이 몸을 일으켰어요. 그리고 제 눈앞에 너무나 충격적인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글쎄 남편이 엄마 기도에 삽입된 인공호흡기관을 손으로 뽑아버리는 게 아니겠어요? 바보같이 그때라도 뛰어들어 남편의 뒤통수를 갈겨버렸어야 하는데 숨이 턱 막히면서 온몸이 돌처럼 굳어 꼼짝도 할 수 없더군요. 그 사이 기계가 삐빅 요란한 경고음을 내면서 멈춰버렸고요. 남편은 화들짝 놀라 주변을 둘러보다 그 순간 저와 눈이 마주쳤습니다. 마치 귀신이라도 본 것처럼 낯짝이 시퍼렇게 물들더군요. 여보, 당신이 이 시간에 여긴 어쩐 일이야?
남편에게 따질 새도 없었어요. 제 눈엔 호흡기가 벗겨진 채 죽어가는 엄마의 모습만 눈에 들어왔죠. 부랴부랴 병실 밖으로 나가 간호사를 불렀어요. 다행히 데스크에 있던 간호사 한 명이 달려와 엄마의 상태를 확인하고 바로 산소 호흡기를 다시 씌워줬고요. 혹시라도 문제가 있을까봐 의사를 호출해줬죠. 응급실에서 달려온 의사는 엄마의 호흡기가 벗겨졌었다는 말에 깜짝 놀라더군요. 아니, 어쩌다 그런 일이 생긴 거죠? 다행히 빠르게 조치를 취해서 큰 이상은 없는 것 같습니다만 하마터면 저산소증으로 돌아가실 뻔했잖아요. 인공호흡기 이게 그냥 툭 친다고 벗겨질 게 아닌데. 의사는 의심스러운 눈초리로 저와 남편을 번갈아 바라봤어요. 엄마의 상태도 확인했겠다. 이제 그만 남편의 죄를 물어야 할 때라는 걸 깨달았죠. 저는 애써 의사의 시선을 외면한 채 덜덜 떨고 있던 남편을 손으로 가리키며 입을 열었어요. 이 인간이 갑자기 저희 엄마 호흡기를 벗겨버렸어요. 제가 다 봤다고요. 그러자 남편은 화들짝 놀라며 고개를 저었어요. 아닙니다. 당신 지금 무슨 큰일 날 소리 하는 거야? 내가 미쳤다고 그런 짓을 하겠어? 어디서 뻔뻔하게 잡아떼려고 그래? 내가 다 봤거든? 당신이 잘못 본 거겠지. 난 장모님 이마에 땀을 닦아주려고 한 것뿐이야. 어떻게 장모님을 매일같이 성심성의껏 간병하는 나한테 그런 누명을 씌울 수가 있어? 나한테 미안하지도 않아? 남편은 뻔뻔하게도 죄를 부인했어요. 안 되겠다 싶어 의사에게 경찰을 불러달라 했네요. 이건 명백한 살인미수였으니까요. 당황하던 의사도 남편과 제 목소리가 점점 높아지자 안 되겠다 싶었는지 경찰에 신고해 줬고요. 30분도 안 돼 경찰들이 병실의 모습을 드러냈어요. 저는 경찰에게 어떻게 된 일인지 자초지종을 한 번 더 설명했는데요. 이번에도 남편은 절대 아니라면서 펄쩍 뛰더군요. 이 사람이 요즘 가게에서 일하랴 장모님 간병하랴 너무 피곤했나 봐요. 헛걸 다 보는 거 보면. 아무렴 사위인 제가 장모님을 왜 죽이려고 하겠습니까? 그럴 이유가 없는데요. 계속 잡아떼는 남편을 보고 있자니 미칠 것 같더라고요. 그러다 불현듯 남편이 핸드폰으로 시어머니와 통화하고 있었다는 게 생각이 나더군요. 당시 남편은 시나리오를 좀 더 잘 쓰겠답시고 사람들의 일상적인 대화 내용을 녹음하곤 했거든요. 그럼 대사를 구어체로 좀 더 잘 녹일 수 있다면서요.
아니나 다를까 남편의 핸드폰엔 늘 쓰던 녹음기가 연결돼 있더군요. 바로 그 사실을 경찰에게 알렸죠. 남편이 시나리오 쓸 때 참고하겠다면서 사람들하고 통화할 때마다 대화 내용을 다 녹음해두거든요. 저희 엄마 호흡기 떼니 많이 할 때도 시어머니랑 통화 중이었어요. 저기 저 녹음기 보이시죠? 뺏어서 한번 확인해 보세요. 제 말에 경찰들의 시선이 남편이 들고 있던 녹음기로 꽂혔어요. 남편의 얼굴은 곧바로 사색이 됐죠. 아니에요. 전 그냥 엄마랑 통화했을 뿐이고요. 이 일과는 전혀 관련 없는 사적인 통화였어요. 그럼 꼭 들려드려야 할 의무는 없잖아요. 그렇죠? 하지만 경찰들은 단호하게 고개를 가로저었어요. 아니요. 아내분 말씀 들어보니까 확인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죄송하지만 원활한 수사를 위해서 협조 부탁드립니다. 경찰 중 한 명이 남편에게 다가가 녹음기를 달라고 손을 내밀었어요. 하지만 남편은 그 녹음기를 손에 꽉 쥐고 절대 놓치지 않으려고 했죠. 그러다 안 되겠다 싶었는지 경찰을 피해 병실 밖으로 도망가려고 하더군요. 누가 봐도 수상하잖아요. 경찰들도 그때부턴 본격적으로 남편의 녹음기를 빼앗으려고 했고요. 곧 가벼운 몸싸움이 벌어졌어요. 뭐 애초에 상대도 안 되는 싸움이었지만요. 생전 운동 한번 해본 적 없는 남편이 몸 쓰는 게 일인 경찰들을 이길 수 있을 리가 없잖아요. 결국 남편은 경찰에게 녹음기를 빼앗겼고요. 심지어 도주 우려가 있다면서 수갑이 채워지기까지 했죠. 그 사이에 경찰은 남편의 녹음기에서 가장 최근 파일을 재생했어요. 저희 엄마가 돈 잡아먹는 기계니 어쩌니 하고 욕하는 남편의 목소리가 한참 이어졌고요. 그걸 맞장구치던 시어머니가 마침내 결정적인 말을 내뱉었어요. 그러지 말고 호흡기 같은 걸 잠깐 떼보는 게 어때? 엄마 친구 중에 연실이 아줌마라고 있잖아. 그 여자친구가 그렇게 자기 남편 호흡기 떼서 보냈다더라. 간병하는 게 너무 끔찍해서 말이야. 아, 진짜? 그러다 큰일 나는 거 아니야? 살인미수잖아. 아, 난 무서워서 못해. 어이구, 멍청아. 그럼 평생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 노인네 간병하면서 돈을 바닥에 그냥 버릴 거야? 아, 그럼 진짜 호흡기를 떼라고? 아, 그래. 누가 아예 다 떼버리래? 살짝만 뗐다가 누가 오기 전에 다시 붙여놓으면 되지. 그럼 쥐도 새도 모르게 천천히 호흡곤란으로 죽는다 하더라고. 그 연실이 친구도 그렇게 남편 쥐도 새도 모르게 보낸 거래. 그 노인네가 말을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알게 뭐니? 괜찮아, 괜찮아. 연실이 친구도 아무 일 없었다니까.
진짜 괜찮다고? 그럼 엄마 말대로 호흡기 잠깐 떼볼까? 그 명명백백한 증거 앞에서 남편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그저 입술을 꾹 깨물며 땅만 쳐다봤죠. 그러다 경찰들이 서까지 같이 동행해달라고 하자 뒤늦게 정신이 들었나 봐요. 갑자기 제게 달려와 무릎까지 꿇고 울며 불며 애원하더군요. 미안해 여보. 내가 어머님 간병하느라 너무 힘들어서 잠깐 미쳤었나 봐. 사람으로서 할 짓이 아니었는데 순간적인 충동이었어. 진심이 아니었다고. 그 변명 같지도 않은 변명을 듣고 있자니 기가 막히더군요. 순간적인 충동? 넌 순간적인 충동으로 사람을 죽이니? 네가 한 짓 명백한 살인이야, 알아? 간호사들 조치가 조금만 늦었어도 우리 엄마 그대로 죽었을 거라고. 난 너 절대 용서 못해. 반드시 콩밥 먹일 거라고. 여보, 왜 그래? 나 그래도 당신 하나밖에 없는 남편이잖아. 아, 진짜 장모님을 어떻게 하려고 했던 거 아니야. 아, 그랬으면 진작 뭐든 했겠지. 정말 순간적인 실수였어. 사람은 누구나 실수하는 거잖아. 제발 한 번만 용서해주라. 나 진심으로 반성하고 있어. 다시는 안 그럴게. 헛소리 그만하고 더 할 말 있으면 경찰한테 해. 아니면 법정에서 하든가. 살인미수도 살인이나 다름없는 중죄인 거 알지? 그렇게 남편은 경찰들의 손에 끌려갔고요. 남편을 부추겼던 시어머니 역시 소환됐어요. 오랜 조사 끝에 모자 둘 다 구치소에 갇히는 진풍경이 연출됐죠. 어머마, 내가 잘못했다. 난 그냥 이놈이 하루 종일 안 싸돈 간병한답시고 병원에만 갇혀있는 게 속상해서. 그래서 그냥 별뜻 없이 한 말이야. 진짜로 이놈이 그럴 줄은 몰랐다고. 엄마, 이제 와서 그게 무슨 말이야? 애초에 엄마가 그런 말 안 했으면 내가 장모님 산소호흡기를 뗐겠어? 이놈이? 그래서 다 내 탓이라는 거야? 그럼 내 탓이야? 난 엄마가 그냥 시키는 대로 한 것뿐인데? 구치소 안에서 둘이 서로 네 탓이니 내 탓이니 싸우는 꼴을 보고 있자니 참 한심하더군요. 이런 쓰레기 같은 인간들의 손에 하마터면 엄마가 죽을 뻔했다는 걸 떠올리니 끔찍하기도 했고요. 저는 바로 있는 돈 없는 돈 다 끌어모아 대형 로펌 소속의 변호사를 선임했고요. 곧 진화한 법적 다툼이 시작됐습니다. 아들에게 도대체 상황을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제일 난감했는데요. 이미 성인이 됐기 때문일까요? 본인이 충격받은 와중에도 제 걱정부터 하더라고요.
엄마, 내 걱정은 말고 엄마 걱정부터 해. 나 다 컸는데 뭘. 이혼은 당연한 거고 절대 봐주지 마. 꼭 죗값 치르게 하라고. 옛날부터 집에 처박혀서 일은 안 하고 엄마 등골만 빨던 아빠랑 할머니, 나 진작부터 가족이라고 생각 안 했어. 저를 위해 일부러 더 냉정하게 말해주는 아들이 참 고마웠어요. 그런 아들을 위해서라도 최선을 다해 재판에 임했죠. 다행히 증거가 명백했기 때문에 남편과 시어머니 둘 다 실형을 피할 수는 없었어요. 1심 결과 남편은 살인미수죄로, 시어머니는 살인교사죄로 꽤 높은 형량이 선고됐죠. 그러자 남편은 뻔뻔하게도 변호사를 통해 제게 합의를 요청하더군요. 여보, 나 당신이 원한다면 이혼하고 다신 당신 앞에 안 나타날게. 제발 합의해주라, 응? 내가 장모님을 죽인 것도 아닌데 15년형은 너무하잖아. 변호사 말로는 당신이 처벌 불원서를 써주면 형량이 줄어들 거래. 잘하면 집행유예 나올 수도 있고. 제발 부탁해, 응? 진심으로 죄를 뉘우치긴커녕 어떻게든 면피할 생각만 하는 남편을 보고 있자니 너무 혐오스러웠어요. 끝끝내 합의는 절대 해주지 않았고요. 오히려 합의를 종용하며 저를 괴롭힌다고 재판장님 앞에서 읍소만 했네요. 그 결과 남편과 시어머니는 꽤 높은 형량을 선고받았어요. 물론 살인이 아니라 살인 미수였기 때문에 무기징역을 받을 수는 없었지만 나름 만족스러운 결과였죠. 이혼 소송도 잘 마무리됐어요. 이미 아들이 성인이라 양육권 다툼을 할 필요가 없다는 게 참 다행스럽더군요. 남편은 교도소에 있다가 몇 년 전 출소했는데요. 전과 때문에 변변한 일자리를 구하지 못한 건 물론이고요. 영화판에서도 소문이 다 나서 결국 감독의 꿈도 접었다 하더군요. 지금은 실의에 빠져 집구석에서 술만 마시고 있다 하대요. 그런 아들을 건사하기 위해 시어머니는 시장에서 나무를 내다 팔고 있다고 해요. 물론 그걸로는 모자 둘이 입에 풀칠하기도 힘들어서 거의 죽지 못해 산다 하더군요. 당연히 안타까운 마음은 들지 않아요. 그들은 제게 가족이 아니라 저희 엄마를 살해하려 했던 가해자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니까요. 모자가 둘 다 염치도 없는지 출소 후 몇 년간은 끈질기게 저와 아들에게 연락했는데요. 변호사 통해서 법적으로 대응하겠다고 얘기하니 바로 꼬리를 내리더군요. 두 번 콩밥 먹는 건 차마 못하겠던가 보죠.
현재 저는 누구보다 잘 살고 있어요. 가게도 승승장구하고 있고요. 아들도 명문대를 졸업한 후 지금은 학교에서 교편을 잡고 있어요. 평생 제 속 한 번 썩인 적 없는 기특한 아이랍니다. 또 부끄러운 얘기지만 좋은 남자 만나 느지막한 나이에 재혼도 했습니다. 전 남편과의 일이 트라우마가 돼 다신 새로운 사랑을 못할 줄 알았는데 이 시간이 약이라고 또 어떻게 일이 이렇게 됐네요. 지금 남편은 대기업 부장인데요. 전 남편과 달리 성실하고 가정적인 사람이에요. 둘이서 오순도순 은퇴 후의 삶을 어떻게 꾸려나갈지 계획하는 게 요즘의 낙이랍니다. 참, 저희 엄마가 어떻게 됐는지도 궁금하시죠? 엄마는 그 사건이 있고 정확히 1년 뒤에 기적적으로 의식을 차리셨어요. 아버지와 상의 끝에 전 남편이 저지른 추악한 범죄는 비밀에 붙이기로 했죠. 엄마가 상처받는 걸 원치 않았거든요. 때로는 하얀 거짓말도 필요한 법이니까요. 엄마는 언제 그렇게 아팠냐는 듯 지금은 건강하게 일상생활 잘하고 계세요. 만약 그때 남편의 범죄로 목숨을 잃었다면 어땠을지 생각만 해도 너무 끔찍해요. 그래도 비온 뒤 땅이 굳어진다고 그 일 이후로 친정 부모님과의 사이는 더욱 끈끈해졌답니다. 올해 가게가 너무 바빠서 여름 휴가를 못 갔거든요. 그래서 조만간에 부모님 모시고 가족들과 다 같이 1박 2일로 짧게 인근 바다라도 보러 가려고 해요. 식구들과 함께하는 시간이야말로 인생의 행복 그 자체니까요. 이제 우리 아들이 얼른 결혼해서 좋은 색시만 맞이해준다면 더 바랄 게 없을 것 같아요.